연우
하우 캠핑.
아, 너무 좋다. 텐트 안 치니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여기서 좀만 등 땡기고. 오, 그만 따뜻해. 그냥 발바닥 따뜻한데?
응.
좋아요?
엄마, 재밌다.
재밌어?
응.
오, 오.
조씨들, 서 누워봐.
예.
여섯.
아, 잠깐만, 너무, 너무, 너무 더럽지?
서야, 우리 어디 왔어?
아빠 이렇게.
캠핑 왔다요. 캠핑 왔다요.
캠핑 왔어요.
캠핑 마오 와,
아빠 세네? 나보다 훨씬.
응?
캠핑이다.
캠핑이야?
와, 근데 하고 싶어. 왜 하고 싶어.
서서 오빠처럼 태권도 하고 싶어?
응.
아빠랑 오빠 뭐하니? 서야.
아빠는 뭐하니?
아빠는 뭐하니?
가라요. 태권도.
오, 잘한다.
태권도. 아빠, 하나, 자,
응? 어, 오! 하!
야, 태권도.
태권도! <laughs> 권도!
태권도. 야,
<laughs>
아, 웃겨.
야,
태권도!
오, 다리 많이 올라가는데?
권도.
와, 소아 잠깐만 안 했으니까 너무 가까워!
태권도.
가까워! 아, 아, 아! 아, 너 일부러 그러지, 너 알면서, 너 일- 일부러 알면서 그러는 거지?
나 팔.
연우 하우 캠핑.
조심해.
됐다! 땡겨 줄게.
오, 여기 되게 많다.
오, 크다!
와, 여기 좀 많아.
어? 아, 거기도 많아? 거기 너무 높잖아.
오빠 떼줄게. 됐다. 다시 한 번만 더.
깨지나? 얼어서?
우와.
<laughs> 깨봐.
어떡해?
어? 그냥 찢어지는 거구나.
또 가자.
나 기다려. 가고.
토끼다. 토끼 되게 크네.
깡경. 와, 도망갔다.
안녕.
안녕. 우와.
이거 딱 몰라 이거 이거 딱 이거지?
못한데?
아,
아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어, 아 됐다.
난 자꾸 아까운데 안 돼. 아! 아, 왜 자꾸 안 뜨는 거야?
어?
물 가져줘. 엄마, 깍박. 줄 엄마.
아, 하지 마. 진짜 이상하다고. 너 봤잖아, 표정. 토끼 먹이 줄래?
아?
저 하얀 애가 뺏어 먹어, 은우야. 손 너무 가까이 하지 마.
저기 하얀 애. 야, 야, 이거 먹어. 카드깔. 너무 큰가? 저 그, 어, 불쌍하다.
이거 안 먹어? 아니 왜 자꾸 뺏어 먹냐고.
뺏고 뺏기는 토끼의 세계.
엄마 비가 와.
아, 물 떨어졌어.
뭐야, 별거 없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지.
여기, 여기 보는 것 같은데? 응. 그냥 들어가.
오빠 내려갈래? 오빠 내려갈래?
뭐 타도 돼? 물어봐야지. 내려갈래가 아니라.
저거 저거?
타도 될까?
저거 갈까?
해야지.
아.
어, 갔다 와볼까?
오후에 한 세네 시만 가볼까요?
그래.
가봐. 거기 뱉다 대면은 양말에서 연기 날 것 같은데. 어, 아빠 순두튀김 좋아하잖아.
거기 안 춥지?
뜨뜻하지? 뜨거울 것 같은데 여, 여기가 좀 괜찮다. 딱 뜨뜻하면서 시원해.
근데 조심해.
아니, 애들이
계속 와서 막 이렇게 막 터치해. 이러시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어, 어.
먹을 거 여기서 드셔야 된다. 아홉 시에 몇 시에요?
원래 열두 시.
한 시 아니야?
잘해놔서, 엄청 크게 잘해놔서.
맛있어?
애들 노는 데 있고, 좀 큰 애들 노는 데.
아침에 일찍 나가야 돼서 일곱 시.
아침에 일찍 화성으로 시합을 가, 내, 매학년 때 또 시합 갈 때 갔는데.
아.
하나, 둘. 가.
안 믿겠다.
재밌겠어?
응.
소리 들리지, 서우야?
어, 엄마 추워.
들리지?
응.
저기 썰매 있나봐.
응? 엄마. 응? 엄마 추워요.
들려?
응.
가보자. 왜 이렇게 느려? 뭐야? 귀여운 거야, 뭐야?
연우야, 연우야, 너, 너 한번 이렇게 따라가 봐봐, 한번.
아! <laughs> 멈췄어.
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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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야, 서우가 제일 빠르다. 서우가 제일 빨라.
아, 저게 무게가 덜 나가야. 서우 왜 이렇게 천천히 내려갔어?
예, 식당용 그래요.
괜찮겠지?
엄마 이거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싫어요. 안녕하세요. 있나요? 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 언니 손가락 어디 있나요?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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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방금 했잖아.
끝났다!
지아,
요, 커피, oh no, oh no. 어, 야지야, 지야.
우유,
어, 해.
아이고, 잘 부르네.
청량도 최고. 주세요, 다 주세요.
왜?
세상에서 제일 좋아.
주세요.
좋아, 좋아. 뛰었어.
이겼어?
엄마, 가오리 봐, 가오리.
어? 엄청 크다.
엄마, 나 치즈볼 카츠.
야, 이거 뭐, 이거.
와. 형, 그, 이거 포장.
이게 있네. 일회용 장갑이.
어, 뜯어 먹으라고
어.
경아.
있어. 볼카츠도 먹어.
또 먹어.
약간 좀 필수 치료.
어? 현정아, 너 여기에 그거 있지 않았니?
음,
어, 먹, 먹을 거예요?
형, 이제 도끼에서 먹기만 하면 되네, 계속.
야, 뭐야?
아, 이게 두 개 들어있구나.
야, 저기.
엄마 거 뺏어갔어.
어, 우리 식비 많이 나와요.
응, 우린 더해.
아니, 치즈 먹어, 치즈.
오랜만에 먹어본다.
응.
꾹꾹 씹어, 꾹꾹. 꾹꾹.
네, 먹는 거?
이게 처음에 먹으면 불이 막 엄청 세게 나와, 이렇게. 그러다 이제
어, 후레쉬 하나만 넣어놓자, 우리.
정아야, 뭐 어떻게 해주고 가야지.
응?
이것저것 다 겪어보고 그래야 쟤네들도 이제 나중에 가족이 생기면 가정을 많이 꾸리면 또 이렇게 해준단 말이죠.
어, 그치, 그치. 해준, 맞아. 해본 사람이 해줄 수 있어. 나도 어렸을
잘 잤어?
너네도 이제 핸드폰 끄고 이거 해야 돼.
응.
각자 마, 맞춰서 자기 거 구워야지.
해. 아빠 나 못해.
음. 힐끔힐끔 쳐다보네 여기.
맛있는 냄새 나나?
쉽지 않아? 응.
아빠 나 앉아도 돼?
얘 갑이요, 갑. 얘가.
오.
이거 갈아가지고 피부 미용으로 하잖아, 저가.
응. 아.
진짜?
거짓말.
<laughs>
<laughs> 어?
거짓말 너무 잘해.
거짓말 자연스럽게 해야 돼.
네.
그래야 속거든.
너무 잘했어. 몇 번을 속았네.
맛있는 냄새.
그냥 오징어 먹어.
뭐 오징어 잘라줄게, 기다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형도 아까 애들 라면 먹었죠?
응. 그래서 그런가 봐.
밖에서 공부 있을 때.
응. 밖에서 쿵쿵 다쳤대?
응, 응,
그래서 밴드 붙였대?
응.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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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여기 쿵쿵 맞았다? 응.
여기 쿵, 쿵, 쿵 넘어졌다. 응. 여기 쿵 넘어졌다. 응.
연우.
하우 캠핑.
캠핑.
하우 수고자.
우와.
어이 네.
육 한번 해봐요.
하우 죽어야 차우.
나도 육 해본다고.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먹어. 먹었다.
좀 기분이 그러네.
몰라 뭐.
안 되는데?
물어볼게 내가.
지금 바로 물어봐요.
안 들어갔어. 내가 안 들어갔어.
안 일어났어 지금. <laughs> 서우가 망가뜨려?
오십사만 차 타고 와요?
아니 그래 가까이 너 반반 줄 거라고.
엄마 이제 이 카드에는 이백 원밖에 없어 나는. 삼촌 저 이제 여기 이백 원밖에 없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누가 모시고 사... 형 같이 놀 순 없잖아 뭐 그러지. <laughs> 그러니까 야 내가 왜 가이드 해줘야지. 그 어, 한국 촌놈들이 온.
엄마 지금 어디 가셨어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빠 같이 해줘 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는다. 어디 갔지? 어디로 숨었지? 어우, 안 들려. 아, 찾았다! 또, 오빠 찾았다!
아니 아니.
야! 뭐야?
한 번만 다시 해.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어, 잠깐만.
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는다. 뭐야. 알았어, 다시, 다시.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빨리 숨어. 빨리 숨어. <laughs> 찾는다. 어디 갔지? 음. 어디 갔나?
소희야, 오빠가 숨겨줄게.
<laughs>
소희야. 자, 오빠는 여기 숨어.
오빠가 숨길게.
오빠 다른 데 숨을게.
꼭꼭 숨어라.
아, 뭐야, 이거 꼬였어.
머리카락 보일라. 그 숨겼, 숨어졌어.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어디에 숨었지? 연우 서우. 어디 숨었지? 이거 누구 손이지? 이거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이거 손? 이 손 누구지? 이거 누구 손이지? 이거? <laughs> 아고! 아고! 양! 서우 찾았고요. 오빠 어딨어, 서우야, 오빠?
여기.
찾아봐, 서우 찾아봐.
절대 못 내릴걸?
<laughs>
엄마가 옆에, 옆에 이렇게 한번 들어봐.
옆에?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해요. 음.
인사!
태권도 해줘, 서우.
인사.
연우 태권도 해줘. 태권도만 해줘봐.
네, 너. 음.
태권도 한번 해봐, 서우.
태권도.
발차기도 해야지, 발차기.
활짝이.
태권도 해봐.
태권도.
어.
야, 얼른 와. 태권도 이거야.
오.
태권도.
태권도.
오, 잘하는데.
<laughs> 야무져, 코봐. 태권도.
또.
태권도. 태권도 해봐.
아이고 잘하네.
안녕히 가세요. 배꼽 인사.
연우도.
다음에 또 만나.
아이고 잘하네. 어구 잘하네.
뭐야, 서 인사하는 거야, 뭐야?
인사하는 거야, 돈 주는 거야.